Hello. 오케이. 예. 멘탈이요? 아, 멘탈 더 작살났죠. 왜 취소됐는지 카페에서 설명이요? 아, 무조건 설명 가야지. 멘탈은 더 개작살 난 것 같습니다. 멘탈이 개작살 났다기보다는, 아니, 멘탈인가? 뭔지 모르겠네. 그 요새 와 이러노 이거. 오늘 뭐 6월 7월 이거 마갑게 얻노 이거. 뭐 안 좋은 일만 계속 일어나노. 이거 형 어서 오세요. 올해 39 아니냐고요? 아직 39는 아니죠. 8월 24일이 돼야 39 아닌가? 85년 그거 한국 그거 뭐야? 한국 그거 아니에요? 요즘 만나이 한다며? 아니야? 야, 조명 안 들어와 있냐? 프라도?
근데 형님들 나 있잖아, 요즘 막 차 이런 거 막 많이 본 유튜브 이렇게 많이 보는데 SUV가 좋은 점이 뭐예요? SUV를 사는 이유가 뭐야? 아, 운전하기 편하다? 아, 높다. 아, 승용차처럼 막 꾸그려 들어가서 들어가지 않는다는 좋은 점? 아, 트렁크 차박이야. 차박은 안 하고. 차박을 뭐하러 해, 귀찮게. 아이 있으면 태울 것이 많아요? 아, 그렇구나. 남들한테 이기고 싶은 애들? 높낮이에서 이기고 싶다 이거야? 그 뭐지? 그 BMW X5랑 그다음에 또 뭐였지? 아우디에 뭐 있었는데 뭐랑 벤츠의 CLS인가? 뭐였지? 아무튼 그거 세 개 뭐 비교하는 거 있는데 BMW가 제일 좋다던데 그 사람 말로는. 벤츠는 이게 벤츠 뭐 그 문제 있다던데, 그 뭐 핸들이랑 그 운전사 그 시트랑 일직선이 아니라 대각선이라던데. 그래서 그 벤츠 마탱이 간지 오래됐다던데. 모르겠어, 요즘엔 잘 나오는지. 아, E클래스 문제예요 그건? 아, 근데 그거 돌아간 거 AS 해줍니까? 고쳐줘요? 그거 어떻게 타고 다니냐? 허리 휘어가지고. 차요, 여기서 차를 어떻게 뽑아. 한국에서도 차를 어떻게 뽑아. 타고 다닐 일이 없는데. 그냥 뚜벅이 인생 해야지. 아, 골프백. 골프백. 엑셀 언제 하냐고요? 아이, 가서 말씀드린다니까.
아, SUV에 유모차 실으려고? 여러분들, 나 갑자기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생각났다. 유모차를 정말 간단하게 접이식으로 만들면 대박 난다. 가 아니라 한국 시장에서 말아먹겠다. 안 된다. 제가 애새끼가 안 나오는데 지금 뭐 유모차냐, 얼어 죽을. 아니다. 그거 만들어야겠다. 지금 노인 인구가 많아지니까 우리 딸피 형님들을 위해서 전동 유모차 만들어야겠다. Thank you. 차 얘기하니까 어제 그 방송에 소울을 봤다고요? 소울이요? 소울이 뭐야? 지금은 형들 있잖아. 어린애들을 위한 사업을 하면 안 돼. 딸피 형님들 위한 사업 해야지. 4박 5일 숙소 밀레니엄 대 리버게이트요? 리버게이트가 방이 더 많을 거예요. 밀레니엄은 빡세. 뭐 이거 하기 단속 졸라 심해요. 그냥 편안하게 리버게이트 가세요. 그게 나아. 괜히 밀레니엄 잡았다가 막 뭐 써야 되고 뭐 써야 되고 뭐 하고 그러면 빡세. 예, 전 밀레니엄 살죠. 밀레니엄 지금 입구 앞에서 사람 잡아대고 난리도 아니야.
레디보이유니님 구독 7개월 감사합니다.
아, 레디 형님 또 7개월 연속 구독 좀 감사합니다. 빨리 국제 결혼하세요, 여러분. 아, 뭐 마시지? 오늘은 인생의 쓴맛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야겠다. 지금 달달한 거 마실 때가 아니다. 아프리카 병실 쏘는 차트 보니까 30, 40대가 합쳐서 7할이 넘어요. 와, 그런 게 나와? 그런 게 나와요?
지표가 있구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Ao tiêu em ra.
Grande size.
Tôi nhìn đang cái tiêu em. Tiêu của ai kìa? Tôi chụp áo khoác.
디카페인.
Ok, ice grande americano.
네. 디카페인. 되는 거 맞아? 아, 스타렉스요? 스타렉스 꼬라박았어. Discount? 아, 맞아. 스타렉스 그 이사하다 꼬라박았어. 카드 찾았어요. 카드 그 바, 세뇨리타 바 앞에서 떨궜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찾았죠.